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.
음.
기분이 나쁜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뭐 이런 꿈 꿨어 이런 정도면.
뭐지? 이 정도 그냥 예.
네. 근데 그 정도 기분 나쁨이 오래 간다거나 슬픔이 정말 오래 간다거나 그러면 조금은 걱정 어린 마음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팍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인사를 몇 월까지 하실까요?
이 영상이 지금 언제 나가는지 모르고 한 얘기 같습니다.
그쵸? 네.
아, 아, 아.
한,
<laughs>
지금이 이월이잖아요? 이월, 그쵸?
이거 한, 이거 한 삼월 초쯤 나올 거예요. 네.
네.
부모님이 돌아가시는 꿈.
응.
이런 꿈을 꿨을 때 굉장히 이제 심란하거든요.
응.
시청하신 분들도 살면서 앞으로도 한 번씩 꾸는, 자주 꾸는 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.
그, 요거 설명하기 전에 꿈의 세계는 되게 무궁무진하거든요. 그냥 이유 없이 꾸는 꿈, 꿈일 수도 있고, 그냥 무의식적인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뭐 예를 들어 연애하고 싶다, 뭐 하고 싶다 이런 꿈, 이런 걸 너무 평상시에 많이 생각을 하면 뭐 연애하는 꿈을 꾼다거나 무의식이 그대로 반영하는 걸 수도 있고 미래를 또 보여주는 걸 수도 있고, 이게 딱 단정지어서는 설명할 수는 없어요.
음.
근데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마음은 이걸 꿨을 때 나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? 이거예요.
아,
네. 그게 더 현명한 질문의 대답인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
꿈보다 해몽.
네네.
네.
해몽이 사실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되게 다르거든요.
음,
현실에서는 안 좋은 게 꿈에서는 좋다, 이런 해석이 많아요. 똥이 현실에서는 더럽고 냄새나고지만 꿈에서는 또 부의 상징, 재물 이런 걸 수도 있고 되게 현실하고는 정반대되는 걸 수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꿈을 꿨다 이런 거에서 또 해몽이 또 좋은 거다, 무병장수하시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꿈은 되게 무궁무진하다고 했잖아요. 그 꿈이 근거가 있는 꿈이라고 해도 지금 이 순간이 아니고 되게 너무 멀리 거를 바라볼 수도 있어요.
음,
무당은 좀 안정적인 기운이 있어요. 몸주고 그릇을 담고 있다 보니까 처음에 신을 받고는 되게 불안정한 게 아직은 있는데 그게 좀 이렇게 공부가 차츰차츰 되면 안정적이어지거든요. 근데 일반 분들은 무당에 비하면 불안정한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.
음,
뭐냐면 잘 맞을 때도 있지만 안 맞을 때도 있다는 거.
음,
그리고 지금 코앞을 볼 때도 있지만 너무 미래를 볼 때도 있다는 거.
음,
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꿈이 바로 하루아침에 라고만은 딱 해몽할 수는 없어요.
음,
근데 그 꿈을 꾸면 우선은 일어났을 때 뭐지? 나 왜 이런 꿈 꿨지? 이렇게 그냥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도 우선은 긴가민가한 사람이 있을 거고, 꿈에서도 막 대성통곡한 게 딱 깨자마자 아직 여운이 남아있어서 막 너무 슬픈 사람이 있고, 네.
음. 어, 깨고도 울고 막. 예, 예.
그런 게 꿈의 여파가 올 때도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세 번째, 일어나자마자 뭐 이러는 사람도 있고.
음.
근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.
음.
기분이 나쁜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뭐 이런 거 이런 정도면.
뭐지? 이 정도 그냥 예.
네. 근데 그 정도 기분 나쁨이 오래 간다거나 슬픔이 정말 오래 간다거나 그러면 조금은 걱정 어린 마음으로 우선은 부모만 <laughs> 걱정할 게 아니고 그걸 꾼 나, 내가 행동거지에 조금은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.
음. 음.
왜냐하면 꿈이 무조건 부모만을 딱 보여지진 않고 나보다 윗사람을 부모 모습으로 보일 때도 있는 거고, 저도 저희 뭐 부모님의 신령님들을 그냥 엄마 얼굴로 보일 때도 있고, 그냥 신은 딱 얼굴이 없거든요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보이는 그 형상 느낌? 내가 평상시에 그 대상을 누구라고 생각하는지가 꿈에 보인단 말이에요.
음.
그 내 주변 윗분들이 부모님의 얼굴로 나올 수도 있고, 부모랑 나는 혈연이기 때문에 부모한테 안 좋은 건 나한테도 좋진 않아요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부모님 한 번쯤은 전화해서 물어볼 수도 있지만 내 행동에도 조금은 조심해야 돼요.
음.
나도 조금은 불안정한 게 올 수 있으니 그 정도라고 딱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거를 너무 막 미래를 본 거라고 해서 지금 오늘부터 이십 년 뒤 거를 불안해서 살면 사람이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.
음. 그냥 순리대로 가자. 뭐 약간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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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네요.
그쵸? 근데 꿈이나 점 이런 거는 너무 맹신하는 거는 사람한테 우선 좋진 않지만 내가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는 거.
음.
그리고 한 번쯤은 내 상황, 내 운기를 딱 보고 가면 나쁠 건 없어요.
음.
중요한 일을 선택할 때나 조금 안정적으로 바뀌려고 하는 전환이 될 때나 우선은 내 상태가 점검이 돼야 뭐든 할 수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병원 가서 검진하잖아요.
음.
내가 어떤지를 알아요. 어떤 부분 조심하니까. 그렇게 생각을 하고 받아들이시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음.
그러면 막 이 꿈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면 밑에 막 댓글들이 달려요. 이빨 빠지는 꿈은요, 뭔 꿈은요, 뭔 꿈은요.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분들이 꿈이 잘 맞는 사람인지를 우선 봐줘야 되고, 그냥 꾸는 꿈일 수도 있어요.
음.
이유 없이.
음.
음. 여러분, 여러분들이 꾸는 꿈이 모두가 다 맞았나요? 늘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고 해몽을 해보세요.
음.
이게 저의 답입니다.
감사합니다.